당신은 누구죠?
구해준 사람한테 듣는 인사치고는 상당히 거칠군.
이런 상황이라면 누구라도 그런 말이 나올 수밖에 없지 않을까? 가면 아저씨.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상황에서 갑자기 들이닥친 구원이니까 말이야.
그렇다 해도 좋은 일을 하고 의심을 받으니 별로 기분이 좋지 않군. 하여간 난 철가면이라고 하네.
본명은 밝히기 싫다는 건가요?
지금 이름도 별명치고는 이상하군.
사람에겐 말 못할 사정이 하나쯤은 있는 법 아니겠나?
좋아. 그럼 이 흑태자 교도들과 당신은 무슨 관계지?
글쎄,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이들이 관여해 있다고 생각하면 돼. 최근에 흑태자교의 활동은 제국뿐 아니라 커티스나 펜드래곤의 내전 조직과도 연계가 되어 있다는 정보야. 심지어 흑태자교의 교리는 바다 건너 투르 제국의 앙그라교와도 흡사한 점이 대단히 많지.
트루족의 종교와? 시안이라는 자는 상당히 활동 영역이 넓군. 트루족에도 아는 자가 있나 보지?
아니, 그보다는 시안이 투르에서 왔다고 생각하는 게 옳지 않을까? 그가 갖고 있는 교리에 대한 이해는 상당히 깊은 것이었어. 단순히 남에게서 들은 수준이 아닌 것 같아. 특히 앙그라교의 교리를 교묘하게 바꿔서 흑태자와 연관시켜 정리한 솜씨는 대단하지.
당신 뭘 이야기하고 싶은 거지?
설마 앙그라교를 분석해보고 싶은 건가요?
머리 회전이 빠른 아가씨로군. 아무래도 시안의 배경을 조사하고 흑태자교의 목적을 알아내기 위해서는 투르의 종교인 앙그라교에 대해서 알아봐야 할 것 같아.
빨리 핵심을 말하라고. 그렇다면 우리한테 원하는 게 뭐지?
투르의 남부에 가면은 자마후자리라고 하는 유적이 있네. 앙그라교의 성지 중에 하나로 앙그라교의 창시자인 무라마드 대제가 그곳에 머물며 수행을 했다는 전설이 있는 곳이야. 너무 외진 곳이라 지금은 일부 순례자를 빼고는 인적이 드물지만
그곳을 조사해달라는 건가요?
그곳에 무라마드 대제가 직접 남긴 기록이 있다고 한다. 그걸 조사해줘. 내 생각에는 흑태자교가 표방하고 있는 의식이라는 것의 모체가 앙그라교의 것이고, 그렇다면 앙그라교의 의식을 조사하면 흑태자교가 뭘 꾸미고 있는지 짐작할 수 있겠지.
일단 당신 말을 믿어본다면 목적은 같단 말인데. 좋아, 해보지. 이번엔 트루 제국이군.
본부에는 알리지 않고 이동해도 되겠어요?
상관없어. 어차피 일이 마무리되기 전에는 보고도 안 하잖아. 그런데 그곳까지는 어떻게 가야 하지?
이 비공정을 타고 가면 금방이다.
비공정을? 말도 안 돼요. 비공정의 에너지원인 에들륨은 너무 고가라. 그런 장거리를 뛰기 위해서는 천문학적인 금액이 소요된다고요.
기술은 점점 발달하니까 이건 최신 기술이 도입된 거라고. 그럼 출발한다.